부천대장, 고양 창릉, 화성 동탄2 사전청약 선택형 6년 공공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6년 동안 임대로 산 뒤에 6년 후에 분양을 받는 사전청약 선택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많은 사람들이 노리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특히 화성 동탄2 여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그러면 위치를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면 이게 바로 여기 C14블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동탄역까지는 도보로 12분 정도 걸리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 제가 여기를 가면서 여기에 앞으로 두면 괜찮겠다, 그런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탄의 노른자 땅 마지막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곳 위치를 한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화성 동탄2 C14 블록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는 SRT 동탄역에 개통되는 GTX-A 노선 이렇게 되는데, GTX-A가 되면 더욱 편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가 가까운 거리니까 한번 추천하는 바입니다. 넓은 근린공원으로 손쉽게 만끽하는 힐링 라이프다. 가까운 일자리가 선사하는 여유로운 출퇴근길이다. 그래서 이 화성 동탄2 여기를 권장하는 이렇게 바이고죠. 여기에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렇게 보면요, 이게 바로 여기는 이게 위에 보겠습니다. 부천대장이 되겠습니다. 부천대장이 되는데 여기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내용을 잠깐 한번 보면요. 도시 곳곳에 다양한 테마공원 조성한다. 공원과 학교를 연계하여 건강한 교육환경 마련이다. 걸어서 누릴 수 있는 각종 커뮤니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고양 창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양 창릉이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보면 이게 선택형 A1 블록 여기가 되겠습니다. 나눔형은 예스3 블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5년 후에 이렇게 팔 경우는 이렇게 70%를 본인이 가져가고 30%는 이렇게 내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1 블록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GTX-A 노선 신설역이다. 그 다음 신산업 기반의 일자리가 갖춰진 그런 도시다. 젊은 도시다. 문화유산과 연계한 역사문화 특화 조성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서 이게 바로 여기가 고양 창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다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다 추천하는 바이고요. 이렇게 해당 지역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합니다. 분양 전양 가격 이렇게 나와 있죠. 입주시 감정가와 분양시 감정가를 산술 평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모두 다 이렇게 추천하는 그런 곳이 되고요. 그러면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부천대장 이렇게 세 개가 나왔죠. 부천대장, 고양창릉, 화성동탄2 이렇게 되어 있는데 6년간 사시고 분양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입니다. 나는 6년만 살겠다. 또는 6년 후에 분양을 받겠다. 그렇게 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천대장을 보면요. 이렇게 사전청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천대장 A 여기 9, 그 다음 고양창릉 A1, 그 다음 화성동탄은 H 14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총 건설 호수가 이렇게 나왔죠. 사전청약 공급 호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공급수는 여기 보면 1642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천대장 A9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한번 참고로 보고, 고양창릉 A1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A1이 나와 있고 화성동탄2 C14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름을 보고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부천대장 여기 568, 그 다음 고양창릉 874, 화성동탄 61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공급 호수가 나와 있고 특별 공급과 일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기가 해당되는 곳이 특별 공급인가 일반 공급인가 이렇게 파악을 해야죠. 청년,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양, 기타, 그리고 일반 공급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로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에 임대기간 및 추정 임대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하죠. 과연 얼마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공급 대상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 임대기간 추정 임대 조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천대장 여기가 A9고 고양창릉이 A1, 화성동탄이 C14 이렇게 되는데, 여기 보면 추정 임대 조건이 있습니다. 추정 월 임대료, 추정 임대 보증금 나와 있는데 이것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천대장 A, 그래서 46타입, 55타입, 59타입, 74타입, 84타입 이렇게 추정 임대 보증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추정 월 임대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A9 이렇게 나와서 84타입인다면 추정 임대 보증금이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1000, 만, 10만, 100만, 1000억, 1억 7,100 이렇게 되겠습니다. 1억 4,700, 1억 이렇게 나와 있죠. 9,800, 7,800 이걸 보도록 하고, 월 임대료가 있죠. 그래서 월 임대료가 먼저 84 타입은 90만원 정도, 80만, 69만원, 64만원, 54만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추정 입주시 감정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감정가가 나와 있으니까 이놈을 파악하도록 해야죠. 그 다음은 고양 창릉. 고양 창릉을 보면 여기는 46타입, 55타입, 59타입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봐야 합니다. 그래서 59타입은 1억 1천 임대 보증금이, 그 다음 55타입은 1억, 그 다음 46타입은 8천만원. 월 임대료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59타입은 67만 9천원, 63만 6천원, 54만 6천원 이것도 봐야 합니다. 추정 입주시 감정가가 나와 있는데 감정가를 좀 보도록 하고, 화성 동탄2 여기는 84타입인데 2억 1,500, 52타입은 1억 3,300, 좀 비싸네요 여기는. 그래서 추정 월 임대료는 여기 84타입이 99만 5천원, 다음 52타입이 62만 3천원, 그리고 추정 입주시 감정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을 좀 이렇게 8억 7,200, 5억 4,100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추정 임대 조건을 잘 파악하도록 해야 하는데, 이렇게 어려운 이런 현대의 나라 시국인데요. 이것을 좀 싸게 이렇게 하는데 이것이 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이렇게 특히 화성동탄2 C14 84타입 99만 5천원 이렇게 된다는 것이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좀 싸게 해줄 수 있는 방안을 차지하는데 좀 아쉽다. 그리고 거기다가 임대 보증금까지 2억 1,500 이렇게 된다는 것은 좀 가슴 아픈 일이다. 그렇게 하는데 정부에서 어떻게 싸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해야 하는데 그것이 안 보이는 것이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택형 공급 임대주택 지역 우선 공급 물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면 이렇게 우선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자 여기 부천대장은 해당 주택 건설지역 부천시에서 우선 공급이 30%, 경기도가 20%, 기타 수도권이 50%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역 우선 공급 거주 입력, 거주 대상자 이렇게, 그래서 해당 지역 부천시에서는 1년 이상 거주자 이렇게 나와 있죠. 경기도에서는 6개월, 기타 지역은 6개월, 그렇게 경기도인데 6개월 미만 거주자는 게 관계없습니다. 이것은 여기서는 경기도에서는 6개월, 부천시는 1년이지만 기타 지역에서는 관계없다. 이것을 좀 알도록 하고, 그 다음 고양 창릉 지역우선 공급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 주택 건설지역 고양시에서 30%, 경기도에서 20%, 기타 수도권에서 50% 이렇게 한다. 이것을 좀 알도록 그렇게 합니다. 똑같습니다. 고양시에서 1년, 경기도에서 6개월, 경기도에서 그 다음 공급 현재 경기도 서울특별시, 이제 그것은 관계가 없죠. 이렇게. 그 다음 화성동탄2 여기를 한번 보면요. 여기는 해당 주택 건설 지역 화성시에서 1년 이상 6개월 여기는 없고요. 이것을 좀 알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무주택 세대 구성원 주택 소유 판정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무주택 구성원 및 주택 소유 판정 기준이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채를 빼야 합니다. 부채. 그래서 첫 번째 여기 보면 나와 있죠. 부동산 더하기 자동차 더하기 그 다음 기타 자산 더하기 금융자산에서 이 부채를 뺀 거 이렇게 이 가격으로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1, 2, 3, 4에서 부채를 뺀 금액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놈을 한번 여러분이 파악해서 자기가 여기에 어떻게 되는가 이것을 한번 파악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곳을 여러분이 면밀히 파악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야 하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이 나와 있습니다. 10. 그래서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춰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반 공급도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고, 그 다음 여기 신청 일시 및 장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크게 확대해 본다면 특별 공급은 1월 20일에서 1월 23일, 일반 공급은 1월 24일 10시에서 1월 25일 오후 5시까지, 당첨자 발표는 3월 20일, 이 날짜를 좀 이렇게 알도록 해야죠. 그래서 특별 공급은 1월 20일 월요일이 되겠죠. 월요일 10시부터 화요일 오후 5시까지, 일반 공급은 1월 24일 10시부터 1월 25일 오후 5시까지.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3월 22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파악해 보도록. 그래서 위치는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다 그렇게 두겠습니다. 특히 동탄 2 C14 여기는 노른자땅으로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권장하고 싶고요. 고양 창릉, 네, 고양 창릉도 여기 선택형 A1은 600가구, 그다음 여기 S3 그런 325가구인데 5년 거주 LH에 환매 가능하다. 그래서 70%는 내가 가져가고 30%는 이제 그게 LH에서 가져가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부천대장 이렇게 나왔으니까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도전해도 괜찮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은 특별 공급은 1월 20일에서 1월 23일, 특별 일반 공급은 1월 24일에서 1월 25일, 당첨자 발표는 3월 20일이다. 이렇게 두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따르도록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